자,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2절까지. 마태복음 제14장 22절로 같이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는 곧 제자들을 재촉하여 배에 태워서 자기보다 먼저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그 동안에 무리를 헤쳐 보내셨다. 무리를 헤쳐 보내신 뒤에 예수께서는 따로 기도하시려고 산에 올라가셨다. 날이 이미 저물었을 때에 예수께서는 홀로 거기에 계셨다. 제자들이 탄 배는 그 사이에 이미 육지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 풍랑에 몹시 시달리고 있었다. 바람이 거슬러서 불어왔기 때문이다. 이른 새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로 가셨다. 제자들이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것을 보고 겁에 질려서 유령이다 하며 두려워서 소리를 질렀다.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심하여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주님이시면 나더러 물 위로 걸어서 주님께로 오라고 명령하십시오. 예수께서 오너라 하고 말씀하셨다. 베드로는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갔다. 그러나 베드로는 거센 바람이 불어오는 것을 보고 무서움에 사로잡혀서 물에 빠져 들어가게 되었다. 그때 그는 주님 살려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께서 곧 손을 내밀어서 그를 붙잡고 말씀하셨다. 믿음이 적은 사람아, 왜 의심하였느냐? 그리고 그들과 함께 배에 오르니 바람이 그쳤다. 잘 아는 그 물 위를 걷는 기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기회가 돼서 그 보스턴에 있는 그 크리스천 사이언스 교단의 그 본부 건물을 가면 이 사람들이 고민을 했대요. 어떻게 하면 이걸 진짜 과학적으로 누가 보더라도 합리적으로 이게 가능하겠는가? 그 건축가가 고민 고민하다가 고민 고민하다가 이걸 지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약간 이 사람들이 지나가는 이 인도가 건물보다 약간 얕아요. 그래서 그 옆으로 이렇게 있는데 거기에 호수처럼, 그러니까 인조 호수죠. 이게 길게 본부 건물이 그 뒤에 있는데 호수를 쫙 해놨어요. 대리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이쪽에서 걸어가서 저쪽을 보면 본부 쪽에 걸어가는 사람들이 마치 물 위를 걷는 것처럼 이렇게 착시 현상을 해놔서 그 사람들이 아주 흡족했다고 그래요. 근데 2000년 동안 걸으려고 애들 많이 쓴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 성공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고무보트 비슷한 거 큰 신발을 이렇게 해가지고 한강을 걷는 사람도 있는데, 맨발로 이렇게 신발, 샌들 하나 신고 물 위를 걸었다 하는 이런 얘기는 아직까지 없어요. <clears throat> 근데 왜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걸 아직도 신뢰하고 또 이걸 그대로 믿느냐? 여기 이제 많은 의미가 담겨 있는데, 성경에 나와 있는 기록을 우리가 함부로 의심하기는 어렵죠. 물로 예수님이 걸었다. 예수님이니까 걸었겠지. 그러면 이제 돼요. 근데 사실은 본문을 자세히 살피면 베드로도 물 위를 걸었잖아요. 그죠? 몇 발자국인지 몰라도 조금이라도 걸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사람이 물 위를 걸었다 하는 얘기인데, 이거를 문자 그대로 증명해 보려고 정말 2000년 동안 여러 사람이 기를 썼는데 그렇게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럼 도대체 이 의미가 뭔가 이제 여러 가지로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 오병이어의 기적과 마찬가지로 물 위를 걸은 기적은 맨 마지막에 나오는 제자들의 고백하고 이어져요. 근데 제자들의 고백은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당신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해주는 사건으로 초자연적인 사건들이 일어난 거죠. 물 위를 걸었다든지, 물고기 2마리하고 떡 5개로 5,000명을 먹였다든지. 우리는 이 기적에 관심이 있는데, 기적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보여주면서 그 사이사이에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태도에 대한 얘기를 간과하기 쉬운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그거를 우리가 좀 찾아봤으면 해요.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을 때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을 모아서 교회를 하거나 그 사람들을 모아서 무슨 왕국을 건설하려고 그러질 않았어요. 5,000명을 먹이고 남자만. 그러면 한 만여 명이 먹었다는 얘기인데 그것도 상징인가? 하여튼 수많은 사람을 먹였는데 뭐라 그러냐면 제자들한테 야, 너희들은 저 호수 건너편으로 먼저 가라. 그러니까 아마 이 갈릴리 호수가 이렇게 남북으로 길게 생겼다고 그래요. 이 위로 한 20km 정도, 옆으로 12km 정도, 이 정도 되는 이렇게 길쭉하게 감자처럼 생긴, 고구마처럼 생긴 그런 호수인데, 이쪽에서 주로 활동하셨죠. 이쪽에, 서안 쪽에서. 그리고 그 뒤로 헤브론 산이 있으니까 아마 산에 올라가셨다 그러면 이쪽에 북서쪽에서 활동하시다가 가버나움이 이쪽에 있으니까 건너가라 그러면 아마 반대편 서편이나 서남쪽으로 가라 그러신 것 같아요.
그리고는 제자들을 보내놓고는 당신은 기껏 사람 모으기 힘든데 빵 얻어먹고 놀란 사람들을 다 집으로 보내고 혼자 산에 올라가셨다는 거예요. 산에 올라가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새벽쯤에 배가 없으니까 당신은 걸어왔다는 거예요. 그럼 물 위를 정상적인 속도로 걸었다 하더라도 그게 한 중앙에서 헤매고 있었다. 그럼 뭐 우리가 한 2시간 이상 예수님이 걸어오셨나? 뭐 하여튼 복잡해요, 여기가. 근데 여기 포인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배가 바람이 하도 거슬러 불어서 아마 이 그 아라비아 반도 쪽에서 올라오는 남풍이었을지 몰라요. 거기는 밑에서 오는 남풍하고 헤브론 산에서 내려오는 차가운 북풍하고 밑에서 오는 뜨거운 바람이 만나서 렘브란트가 그린 그림을 보면 풍랑에 막 헤매는 제자들의 그 조각배를 탄 모습이 그려져 있는데 아마 실감나게 그린 것 같아요. 수시로 그런 일이 있긴 한답니다. 그런데 그날 그렇게 했는지 몰라도 하여튼 이 제자들이 호수를 건너서 반대편으로 가려고 기를 썼는데 밤새도록 애를 쓴 거예요. 저녁 먹이고 조금 있다가 보냈으니까. 그러면 어쩌면 한 7시간, 8시간을 막 사투를 했는지도 몰라요. 그 자기가 잘 아는 그 호수에서. 그 중에 12명 중에 암만 적게 잡아도 4명은 어부였거든요. 밥 먹고 30살 될 때까지, 30 간 넘을 때까지 하여튼 죽으라고 고기만 잡고 물에서 잔뼈가 굵어서 사실은 걷는 것보다 헤엄치는 게 더 쉬웠을지도 모르는 사람인데 이 사람들이 밤새도록 7시간, 8시간을 헤매고 다녔다는 거예요. 진전이 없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 본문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저도 여러분도 어쩌면 페이도 마찬가지죠. 벌써 저 친구도 선생님 한 지가 한 6, 7년 넘잖아요. 그럼 학교는 잘 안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자기가 잘 아는 데서 목사인 저도 어떤 때는 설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까맣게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어떻게 하지? 그리고 기도를 수십 년을 했는데 정말 밤새도록 새벽까지 헤매다가 전혀 안 잡히는 게 하루 이틀 3일 계속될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자기가 하는 사업을 하루 이틀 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 어느 날은 이게 엉겨가지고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 마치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그런 일을 겪을 수가 있어요. 어이없는 실수를 할 수가 있다 이거예요. 도대체 말이 안 되는데 내가 어떻게 이렇게 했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게 도대체 말이 안 되잖아. 그러는 일을 겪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어부가 물에서 풍랑을 만나가지고 이게 바다도 아니고 지중해 바다도 아니고 호수인데 호수를 못 건너가고 밤새도록 헤맸다는 거예요. 기가 막힌 게 그 풍랑치는 호수길을 뚜벅뚜벅 선생이 걸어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보고 놀라가지고 유령이다. 근데 그 중에 한 사람 베드로가 보고 선생님, 선생님이시면 저보고 오라 하소서. 근데 그 배가 얼마나 심란하면 선생이 물 위를 걷고 있는 걸 보면서 자기가 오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오라 그래서 이제 따라갔어요. 근데 저는 이제 이 본문이 1985년이니까 지금부터 30년 전에 사실은 저는 이 본문에 깨져서 신학을 결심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안 갈라고 제가 버텼어요, 속에서. 근데 이 오라 하는 이 말이 어떻게 저한테 하는 얘기처럼 들려서 저는 오케이 그러고 뛰어들었는데, 사실은 가면서도 그 말씀 앞에 섰을 때 내 마음의 중심이 진정 가고 싶지 않다는 거를 들켰는데, 들킨 나를 그냥 그렇지 않은 것처럼 받아주시는 그 주님의 사랑에 취해서 이제 발을 내딛었는데, 베드로는 어떻게 해서 뛰어내리는지 몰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뛰어내리고 여기가 포인트 같아요. 뛰어내리고 몇 발자국 걸은 다음에 그 다음에 갑자기 무서워진 거예요. 풍랑을 보고. 뛰어내린 것 자체가 기적이고, 내린 다음에 그래도 두세 발자국 걸었으면 이건 굉장한 겁니다. 사람이 물 위를 걸었으니까. 그러면 걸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걸어가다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오라 그러면 내가 가겠습니다. 그리고 가다가 갑자기 뭘 봤다고요? 어쩌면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모습도 이런 건지도 몰라요. 오라! 그러니까 예! 그리고 확 뛰어내렸어. 그리고 신나게 걸어가다가 갑자기 주님 바라보던 그 베드로의 눈이 이렇게 딴 걸 본 거예요. 뭘 봤냐면 거센 풍랑이 치는 것을 봤어요. 바람이 확 가르는 걸 봤어요. 그때 주님을 보던 눈이 이렇게 흔들린 거예요. 이렇게 흔들리면서 물에 푹 빠진 거예요.
어쩌면요, <clears throat> 저나 여러분도 예수님 때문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맛보고 예수님 때문에 정말로 죽었다가 살아나는 경험도 하고, 그래서 내가 이제 예수님 따라가겠습니다라고 결심하고 발을 내디뎠는데, 살다가 보면 어느 순간에 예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지고, 살다가 보면 예수님 바라보고 따라간다고 그러다가 눈이 세상 거를 보고 자기에게 닥친 어려움을 먼저 쳐다보고, 주님 왜 나를 이렇게 어렵게 힘든 학교로 왜 보내셨어요? 저 사람들이 왜 도대체 나한테 왜 이래요? 이렇게 하다 보면 하나님이 흔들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자기 방식으로 처리하고 싶어요. 무릎 꿇고 기도하던 사람이 친구들한테 전화해서 돈 빌려달라 그러고, 정말로 하나님이 해줄 때까지 기다리던 믿음의 사람이 여기저기 쫓아다니면서 막 자기 힘으로 해결해 보려고 발버둥을 치고 그러는데, 그게 오히려 그 사람을 늪처럼 더 빠뜨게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어쩌면 초신자들한테는 이 설교나 이 본문이 오히려 잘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믿음을 좀 가지고 은혜의 체험을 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발을 내던진 사람들이 사실은 겪게 되는 어려움인지도 몰라요. 그래서 자기 생각대로 자기가 살던 옛 방식이 되살아나서 그 방식으로 일을 처리하려고 그러는데 그게 해결이 안 되고 그냥 물에 푹 빠지고 말. 그러면 끝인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잘 믿고 따라가다가 저와 여러분들이 실족할 수 있잖아요. 내 옛 승질이 다 튀어나오고 막 이것저것 쫓아다니고 불안해하는 자기 옛 모습이 다 기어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 신앙을 포기해야 되나요? 끝인가? 물론 살다가 보면 정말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그런 정말 어이없는 일을 당할 수 있고, 그럴 때 주님이 우리를 살려주신 오라! 그 말 한마디에 우리가 사실은 물 위에 뛰어내려서 살았거든요. 물 위에서. 그랬는데 그게 오래 못 가고 두 발자국 세 발자국 가놓고는 갑자기 흔들리기 시작한다. 이게 신앙에서 실족하는 겁니다. 실족했을 때 길이 뭐냐? 베드로는 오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살려주세요.
아니, 살려달라는 사람이 이렇게 작게 얘기해가지고 예수님이 듣겠어요. <laughs> 살려주세요. 참, 참 살기 어렵다. 살려주세요. 이거를 우리는 자칫하면 저급한 신앙으로 우리가 이렇게 낮게 볼 수 있습니다. 에이, 기독교가 무슨 기복신앙인가? 기독교가 그 정도밖에 안 되나? 그렇게 할 수 있지요. 네, 그리고 더 잘 먹게 해달라, 더 잘 있게 해달라, 그렇게 하는 거 저급한 신앙으로 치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물에 빠져서 자기의 실수로 다시 세상을 쳐다보다가 실족해서 물에 빠졌을 때 할 수 있는 가장 코어가 뭐냐 했을 때 이게 항복하는 거거든요. 내 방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을 때, 내 지혜나 내 능력이 더 통하지 않을 때 할 수 있는 최고, 최상, 최선의 길이 뭐냐 했을 때 이게 살려주세요 하는 살려. 이 기도가 굉장히 짧지만 굉장히 원천적이고 가장 신앙의 핵심이 되는 이거는 그게 저급하든 고급하든 평가의 대상이 아니라 이거는 잊으면 안 된다. 왜? 누가 나를 살려주시죠? 누가 내게 생명 주셨죠? 누가 나를 인도하시죠? 우리 주님밖에 없거든요. 주님이 내게 생명 주셨고 나를 다시 살리셨고 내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바로 그분이거든요. 내 생명의 근원이신 그분에게 내가 살려달라고 하는 거, 그분만이 나를 살려주실 수 있다는 거, 이거는 우리가 결코 잊어서도 안 되고 저급하다고 얘기해서도 안 되는. 살려주세요. 주여 나를 살려주옵소서. 뭘 하다가 어디에 맥히든지 뭘 하다가 이거 제가 계속 맴돌고 있구나, 더 어떻게 내가 내 힘으로 넘을 수 없구나 하는 벽을 살다가 겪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진솔한 기도, 가장 정직한 기도, 하나님의 부재를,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내 삶에서 뭔가 빠진 것 같은 이런 느낌을 가질 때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정직하고 가장 원천적인 기도가 뭐냐? 그게 살려주세요.
다른 그 무엇도 우리를 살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 이거는 저급한 게 아니고 가장 파운데이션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살려주세요! 그러면 여기 본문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곧 right away, 바로 기다렸다가 아니고 바로 손을 내밀어서 건져주셨다. 그리고 배에 주님이 올라가니까 그 풍랑이 멈췄다. 물론 야단도 먹었죠. 왜 믿음이 없냐? 믿음이 적은 사람아. 그렇지만 이 말 속에는 그래, 내가 안다. 내가 너를 안다. 하고 이렇게 품어주심도 들어있는 말인데, 주님이 베드로가 탄 배에, 제자들이 탄 배에 올라오시니까 그때 비로소 풍랑이 멈추고 가야 할 곳을 향해서 갈 수 있고 가야 할 방향을 찾고 가야 할 힘을 얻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원천을 잊어버리지 않을 때 내가 어디를 가야 하는지 다시 보이고 갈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살아야 하는 삶의 의미가 재충전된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저나 여러분들이 살다가 정말로 어이없이 황당하게 내 힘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이런 일을 겪을 수 있다. 계속 맴도는. 그때 길이 뭐냐? 자기 옛날 방식으로 아무리 해도 그건 되는 게 아니고 길은 딱 하나? 뭐라고요? 살려주세요. 참 심플한 기도예요. 주님만이 우리를 살려주실 수가 있어요. 살려주세요. 그러면서 그 속에서 내 옛 방식이, 나의 이기심이, 내가 나를 의지하고 내 힘으로 해보려고 하고 나라고 꼿꼿하게 세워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견주고 하던 그 내가 완전히 녹아지면서 날 위해 살던 삶이 이제는 내가 그래요, 거저 얻은 인생 하나님 위해 살겠어요 하는 생명의 방향이 바뀌는 체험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내가 타신 내 영혼의 배에 올라타시면 비로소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이 길로 가는 거구나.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근데 왜 내가 밤새도록 헤매고 다녔나? 아, 그게 아니구나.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저와 여러분들의 뱃속에 세상 욕심이나 세상 방식이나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세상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싶고 했던 그게 아직도 이 안에 남아있고 이게 언제든지 되살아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놓치는 거예요. 주님 바라보던 눈이 흔들릴 수 있다는 거죠. 주님의 힘을 빌어서 내 욕심을 채우고 싶었던 나가 그 순간에 다 녹아지는 거예요. 그래요. 나 이제 주님 위에 살리라. 그래서 살려주세요라는 그 말이 사실은 나 이제 주를 위해 살리라 하는 말로 이게 이렇게 한순간에 이렇게 뒤집어지는 대역전이 사실은 풍랑 한가운데서 죽음의 목전에서 다시 살면서 다시 태어나는 이 진정한 거듭남의 경험이 되어진다는. 그러면 그런 의미에서 이 살려주세요라는 이 기도는 참 짧은 기도고 참 치사한 기도고 이런 기도하면 참 쪽팔리는 기도지만 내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뿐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컨펌하고 한 걸음 더 나가서 나 이제는 날 위해 살던 삶에서부터 나 주 위에 살리라. 내 인생의 목표가 새로워지는, 이제 헤브론산 근처에 가버나움이나 그쪽에 갈릴리 쪽에 나사렛 저 밑에나 아니면 그쪽에 살던 두로나 시돈의 그쪽에 사람 많은 데가 아니라 거기서 인기를 끌고 거기서 머물지 않고 주님은 건너편에 사람들이 안 사는 대로 드문 대로 거기를 찾아가시자고 내려가신 거였거든요. 제자들이 떠나면서도 마음이 안 내켰을지도 몰라요. 근데 주님이 오셔서 그 풍랑이 다 사그러지고 난 다음에 쳐다보는 그 허허벌판, 그거는 그 광야는 전혀 다르게 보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주님과 같이 이제는 내 삶을 날 위해 살던 삶에서부터 저 넓은 광야에 드문드문 인적이 드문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 세상을 위해서 내가 주님과 더불어 나아가는 전혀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지 않나. 여러분과 제가 그런 꿈을 2015년 1월에 같이 꿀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날 위해 살던 삶, 그걸 위해서 주님의 힘에 의지하던 삶을 접고 살려주세요. 나 이제 제 발로 한번 살아봐야 되겠어요. 인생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기쁜 삶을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인생을 한번 살아봐야 되지 않겠나. 이게 담겨있는 그런 기도, 그런 기도가 저와 여러분들의 입술에서 끊이지 않는 기도가 되시기를 빕니다. 기도합니다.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우리의 모든 주저함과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도 여전히 세상을 바라보는, 세상을 의식하고 세속적인 것에 탐닉하고 그 달콤함을 잊지 못하는 저희들에게 나다 두려워 말라, 내니 두려워 말고 오라 라고 명하시는 주님, 우리가 주님 바라보고 따라가다가 실수하고 또 물에 빠지고 또 세상 풍랑을 먼저 생각할 때도 우리를 끝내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 이 시간 우리의 가슴을 엽니다. 우리 영혼의 배에 같이 함께 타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의 키를 당신의 손에 내어드립니다. 우리 배를 항해해 주시고 당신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목적지를 향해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길에 이제 가면서 이제는 날 사랑하사 날 위해 자기 몸 버리신 그리스도를 위해 삽니다 하는 바울의 고백이 올 한 해 동안 우리 하나교회 모든 성도들의 뼛속에서 우러나오는, 심장에서 터져나오는 진정한 고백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날 위해 자기 몸 버리신 그리스도를 위해서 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힘주심이 물에 빠져 허덕이는 우리들에게 손을 내미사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 인생의 배 위에 올라타서 앞으로 우리가 어디를 향해서 살아가야 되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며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는지 찬찬히 아주 조용히 아주 조금씩 일러주시는 그 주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게 될 우리 하나교회 모든 성도들 삶 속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